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대통령 직속 통일준비위원회가 남북 간 상호 관심사에 대해 내년 1월 중에 만나서 대화를 갖자고 북측에 공식 제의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7월 15일 출범한 대통령 직속 민관협력기구 통일준비위원회가 북측에 대화를 제의했습니다.
문제를 근본적으로 내년 1월 중에 남북 간 상호 관심사에 대한 대화를 가질 것을 북측에 공식적으로 제의합니다. 특히 이 만남을 통해 설 전에 이산 가족들이 한을 풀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활 인프라 개선 등 개발 협력을 내실 통일준비위원회를 구성하였고 또한 대통령 주재 평화 통일을 이루기 위한 추진 방안을 평화 회의 등을 개최하고 중장기적으로 측의 제의가 이해가 돼야 다양한 분야의 스포츠 교류 등 민간 교류를 확대해 민족 동질성 회복에 기여하도록.
통준위는 이미 북측 김양건 통일전선부장에게 전통문을 보냈다며 통준위 정부 부위원장인 류길재 통일부 장관과 정종욱 민간부위원장이 서울이나 평양 또는 남북이 상호 합의한 장소에서 북측과 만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류길재 통일부 장관은 이번 대화 제의는 우리 정부가 지난 10월 제의한 남북 고위급 회담과는 별개의 제의라며 특정 의제를 지정하지 않고 서로 관심이 있는 분야에 대해 대화를 나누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내년 그 광복 70주년, 분단 70년이 되는 해가 적어도 이 분단 시대를 우리가 극복을 하고 통일 시대로 나아가기 위해서 남북이 공동으로 노력을 기울여야만 되는 그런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영상 편지 교환 및 정례적 인도적 문제를 혼란과 갈등이 야기되면 오히려 갈림길이 될 우려가 있으므로
특히 통일준비위원회는 발족 이후 그동안 정리해온 추진 방안을 북측과 논의하길 바란다며 통준위의 내년도 사업 추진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우선 남북한 간 언어와 민족문화유산 보존 사업과 다양한 분야의 스포츠 교류 등 민간 교류를 확대해 민족 동질성 회복에 기여하도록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더불어 광복 70주년을 맞아 남북축구대회나 평화문화예술제, 세계평화회의 등을 개최하고 중장기적으로 남북문화협정도 체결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제 국가에 받아서.
또 이산가족 생사 확인과 서신과 영상편지 교환, 정례적 상봉 등 인도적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나갈 것이고 국제기구와 남북이 협조해 DMZ 생태계를 공동으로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보건과 영양개선 사업, 생활인프라 개선 등 북측과 개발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나진과 핫산 물류협력 사업처럼 남북과 국제사회가 공유하는 경제협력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정부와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군무원 채용시험 응시 상한 연령은 폐지되고 의무복무 도중 사망한 병사에 대한 보상도 강화되는 등 여러 가지 제도가 개선되는데요. 내년부터 달라지는 인사와 복지제도를 윤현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국방부는 내년도 병사들의 월급을 15% 인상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11만 2,500원인 이병 월급은 12만 9,400원, 12만 1,700원인 일병 월급은 14만 원, 13만 4,600원인 상병 월급은 15만 4,800원, 14만 9천 원인 병장 월급은 17만 1,400원으로 늘어납니다. 의무 복무 도중 사망한 병사에 대한 보상도 강화됩니다. 지금까지 자살로 사망한 병사에 대한 위로금은 유가족에게 500만 원씩 지급됐지만 내년부터는 1,500만 원으로 오릅니다. 자살 이외 사망자에 대해서는 보험 가입을 통해 1억 원을 지급하게 됩니다. 내년 1월부터 민간 법원에서 처벌받은 범죄 경력도 군사법원에 의한 범죄 경력과 똑같이 적용할 수 있도록 군인사법 시행령이 개정됩니다. 민간범죄 경력 조회에 대한 법적 근거를 마련해 군인의 진급이나 전역 시 범죄 경력 조회를 강화하겠다는 국방부의 의지가 담겼습니다. 군무원 채용시험 응시 상한 연령은 폐지됩니다. 9급과 7급, 5급 군무원 공채의 응시 상한 연령은 만 40세였으나 폐지돼 정년인 만 60세 이하면 지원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근로연령 변화 추세에 맞춘 대표적인 혁신 개혁안입니다. 예비역의 현역 재임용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선발 계급과 시기가 조정됩니다. 내년부터는 기존 연 1회에서 전후반기로 구분해 2회 선발하고 선발 계급은 대위와 중사뿐만 아니라 중위 계급도 포함됐습니다. 임용일 기준 3년 이내 전역자로 재임용 후 3년 근무가 가능한 인원 중 서류 전형과 신체검사, 체력검정 등으로 우수자를 선발해 7월 1일과 12월 1일부로 재임용하게 됩니다. 국방부는 장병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복무할 수 있는 기본이 튼튼한 국방, 미래를 준비하는 국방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육군 31사단 비호부대와 광주 북구 오치이동 통합방위협의회가 관내 홀로 사는 노인과 지역 어르신 등 100여 명을 초청해 점심을 대접하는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민관군 한마음 어르신 식사봉사는 연말연시를 맞아 홀로 사는 노인과 온정을 나누고 부대 발전을 위해 성원해준 관내 어르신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변변치 않은 음식이지만은 이 음식을 통해 가지고 우리 군을 이해하고 우리 군도 우리 주민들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식은 비호부대와 오치이동 통합방위협의회에서 준비했으며 홀로 사는 노인을 위해 비호부대장을 비롯한 주요 간부들은 직접 앞치마를 두르고 배식 봉사에 나섰습니다. 예비군 지휘관들은 평소 갈고 닦은 색소폰 실력을 발휘하며 어르신들의 흥을 돋았습니다. 사단은 앞으로도 지역 노인을 초청해 식사 봉사활동을 해나갈 예정이며 국민의 군대로서 부여된 임무를 완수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2010년 천안함 폭침 당시 구조 작업에 나섰다 세상을 떠난 고 한주호 준위를 기억하실 텐데요. 한준위의 살신성인 정신을 기리고자 모교인 서울 수도전기공업고등학교 동문들이 동상을 설치하고 제막 행사를 가졌습니다. 송민아 기자입니다.
지난 2010년 3월 30일 천안함 폭침 나흘 뒤 백령도 해역의 악조건 속에서 함수 수색 작업을 벌이다 순직한 고 한주호 준위. 고인의 살신성인 정신과 나라사랑 마음을 기리고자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이번 한준위 동상은 지난 2011년 경남 진해 해양공원에 건립된 것에 이어 두 번째, 한준위의 모교인 수도전기공고 총동문회 주관으로 열린 제막식에는 한준위의 유가족과 총동문회, 해군과 학교 관계자 등 각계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그날도 아들 같은 천안함 장병들을 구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야 한다며 칠흑같이 어둡고 차가운 서해 바다에 몸을 던졌습니다.
고 한주호 준위 동상은 천안함 사륙용사가 있는 바닷속을 가리키는 모습을 형상화했고 수도 전기공고 학생들뿐만 아니라 국민들이 함께 기릴 수 있도록 모교 정문 앞 공원에 세워졌습니다.
동상이 모교 정문 앞에 우뚝 서서 영원히 빛나고 있다고 생각하니 저희 유가족들은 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살신성인의 귀감이 된 고 한주호 준위. 이 시대의 영웅의 발자취는 앞으로 국민 안보교육의 상징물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
국가보훈처와 문화일보가 보훈문화를 창달하는 데 기여한 개인과 단체에게 보훈문화상을 수여하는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시상식에서 보훈문화상 개인 부문에는 한우성 재미언론인이 수상했고 단체 부문에서는 담제보훈기념사업회와 강릉 항일운동 얼선양회, 제천 동중학교와 경상남도 함안군이 선정돼 각각 상패와 상금 1,000만 원을 받았습니다. 한우성 기자는 2차 세계대전과 6.25 전쟁에 참전한 김영옥 대령을 발굴해 한국과 프랑스에서 무공훈장을 받게 하는 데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보훈문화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담제보훈기념사업회는 지난 2007년부터 매년 미국과 필리핀 등 6.25 전쟁 참전용사 현지 방문 위로행사 등을 통해 참전용사 예우 증진에 기여한 부분이 높이 평가됐고 강릉 항일운동 얼선양회는 강릉 의병항쟁 기념탑과 독립운동가 흉상을 건립한 공로가 인정됐습니다. 또 제천동중은 동아리 고코리아를 중심으로 나라사랑 연구학교를 운영하고 함안군은 8년에 걸쳐 함안 충의공원을 조성한 점이 높이 평가돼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이번 시상식을 통해 튼튼한 안보와 나라사랑 정신은 대한민국의 힘이라며 수상자들의 솔선수범으로 보훈문화가 확산되길 기대했습니다.
우리 군은 국민의 군대로서 언제 어떠한 상황에서도 국민의 곁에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세월호 침몰 사고와 영동지방 폭설, 그리고 집중호우 등 끊이지 않는 재해와 재난으로 그 어느 때보다 군 장병들의 헌신적인 지원이 빛을 발했는데요. 양일훈 기자가 올 한해 우리 군의 재해재난 복구 지원 활동을 되돌아봤습니다.
독립가옥이 대부분인 이곳 강원 산간 지역에는 이처럼 성인 남성이 걷기에도 벅찰 정도로 많은 눈이 쌓였습니다.
제설 작업이 더욱 시급한 상황입니다.
지난 2월 영동 지역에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열흘가량 이어진 눈은 그야말로 폭탄과도 같았습니다. 1m가 넘는 눈에 산간 곳곳은 고립됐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가용한 병력과 장비를 총동원해 제설 작업에 나섰습니다. 육해공군에서 연인원 4만여 명이 넘게 투입됐습니다. 군은 또 연초부터 발생한 AI 확산을 막기 위한 지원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두 달 넘게 이동 통제 초소 운영과 살처분, 방역 지원을 벌였습니다. 1월에 발생한 여수 원유 유출 사고에도 군 장병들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장병들과 자원봉사자, 주민들의 계속되는 노력으로 조금씩 예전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해안에선 눌러붙은 기름을 제거하고 해상에선 해군 함정들이 오염 확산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4월 16일 안산 단원고 학생 등 476명을 태우고 제주도로 향하던 세월호 여객선이 진도 앞바다에서 침몰하는 사고가 발생하자 군은 즉시 구조작전에 돌입했습니다. 사고 인근 해역에는 14,000톤급 대형 수송함 독도함을 중심으로 각종 함정 수십 척이 동원됐고 해군 해난구조대와 특수전 요원, 육군 특전사 요원 등을 투입해 해상과 수중 탐색을 벌였습니다. 육군과 해군으로 구성된 합동의료지원에 야간 수색과 구조작업을 돕기 위한 조명탄 투하, 희생자 항공 의무 수송까지 군의 역할과 지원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추석을 앞둔 8월 말에는 부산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쏟아져 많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때 우리 군은 휴일도 잊은 채 토사 제거와 가재도구 정리 등의 구슬땀을 흘리며 추석 전까지 복구를 완료하겠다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국민이 힘들어할 때 힘이 되어주는 군. 대형 재난과 재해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제일 먼저 앞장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는 군. 2014년 대한민국 국군은 참다운 국민의 군대였습니다. 국방뉴스 양일웅입니다.
올 한해도 북한의 도발 위협은 끊이질 않고 계속됐는데요. 우리 군은 확고한 군사대비태세를 바탕으로 흔들림 없는 방어태세 유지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국방뉴스 선정 10대 뉴스 그 6번째로 올 한해 펼쳐졌던 대규모 훈련을 정리했습니다. 김재한 기자입니다.
올해도 우리 군은 다양한 훈련을 강도 높게 수행했습니다. 먼저 키 리졸브 독수리 연습은 2월 24일 시작돼 4월 18일까지 진행됐습니다. 키 리졸브는 한반도 유사시에 대비해 한미연합군의 방어 능력을 확인하는 연례적인 지휘소 연습입니다. 올해는 해외에서 증원된 1,100명을 포함해 미군 5,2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독수리 연습은 한미연합사령부와 주한미군이 참가하는 육해공을 망라한 실기동 위주의 연합야외 기동훈련으로 한국군 20만여 명과 5,100여 명의 해외 증원 병력을 포함한 미군 7,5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을지 프리덤 가디언 연습은 8월 18일부터 29일까지 진행됐습니다. 을지 프리덤 가디언 연습은 한반도 안전보장과 연합방위태세 유지를 위한 방어 목적의 지휘소 연습입니다. 올해 연습은 육해공군 주요 부대와 정부 부처 공무원들이 참가하고 주한미군은 해외에서 증원된 3천여 명을 포함한 3만여 명의 병력이 참가했습니다. 여기에 한반도 정전협정 이행과 준수 여부를 감독하는 중립국 감독위원회 요원들과 유엔에서 파견된 10개국의 파견단도 참가했습니다. 특히 올해 연습에선 한미 국방장관이 합의한 맞춤형 억제 전략이 처음으로 적용됐습니다. 맞춤형 억제 전략은 북한의 핵과 대량 살상 무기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한미가 공동으로 마련한 것으로 전평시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 사용이 임박한 단계부터 실제 사용하는 단계까지를 상정한 단계별 전략입니다. 11월 10일부터 21일까지 진행된 호국훈련은 육해공군과 해병대 상호 간의 합동성 증진을 위해 실시하는 훈련입니다. 올해 훈련은 전군이 최고도의 군사대비태세 확립의 목적을 두고 국지도발과 전면전 상황에 대비해 지해공 합동훈련 위주로 진행됐습니다. 전군에서 33만여 명의 병력이 참가해 전방군단 작계시행훈련과 기계화 보병사단의 쌍방훈련, 서북도서 방어훈련과 합동상륙훈련 등 전후방 각지에서 실제 기동훈련이 펼쳐졌으며 일부 훈련은 한미연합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11월 19일 진행된 합동상륙훈련은 아시아 최대 수송함인 독도함이 상륙작전의 총지휘를 맡고 해군과 해병대 병력 2천여 명, 해군함정 20여 척, 항공기 40여 대 등 우리 군 단독으로 육해공 통합 화력 지원하에 합동 상륙작전 능력을 과시해 의미를 더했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올 한 해 국방뉴스에서는 장병들의 자기개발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자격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연말이 되면 장병들은 물론이고 취업 준비생들까지 자격증 취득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도전하라 자격증, 이번 시간에는 2015년도 자격증 검정 일정을 원동환 중사가 정리했습니다.
최근 4년 동안 우리 국민이 가장 많이 취득한 자격증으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하는 국가검정기술 자격증인 정보처리, 한식조리, 지게차 운전 자격 등이 있으며 한국사 능력시험과 KBS 주관 한국어 능력평가 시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2015년 국가검정기술 자격증 접수 방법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자격증 정보를 제공하는 큐넷 홈페이지를 통해 1월부터 12월까지 상시 또는 정시 검정이 가능합니다. 특히 국방부도 장병들의 자기개발을 위해 전후반기로 나눠 연간 2회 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분야별 시행 종목으로 건설, 정보통신, 음식 서비스 등 20개 분야에서 기능사 61개 종목과 기사 22개 종목 등 모두 83개 종목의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기계 분야에는 건설기계 정비와 자동차 정비가 있으며 건설 분야에는 굴삭기나 기중기, 지게차 등의 자격 취득 후 건설 관련 업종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또 전기전자 자격과 위험물, 에너지관리 자격증도 있습니다. 한편 전문 자격증과 함께 취업 시 도움이 되는 자격증도 있습니다. 먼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으로 2015년 시험은 26회 시험이 1월에 실시되며 모두 4차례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2급 이상 합격자에 한해 안전행정부에서 시행하는 지역인재 7급 견습직원 선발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KBS 한국어 능력시험은 모두 4회에 걸쳐 듣기, 말하기, 읽기 등으로 진행됩니다. 2015년 새해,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장병들이 있다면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자격증 취득 계획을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국방뉴스 온도환입니다.
다음은 국방 게시판입니다. 육군 39사단 공병대대 장병들의 예술작품 전시회가 31일까지 사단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장병들은 지난 9개월 동안 창원 아트센터에서 병영문화예술체험의 일환으로 작품 교육을 받았습니다. 병영문화예술체험은 국방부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문화예술교육 지원 사업으로 각급 부대와 지역 문화예술단체가 협력해 장병들의 자기개발을 돕고 있습니다. 공군이 제1회 아이디어 미술공모전 수상작품의 순회 전시회를 30일까지 계룡대 공군본부 4층에서 진행합니다. 학생들의 상상력을 미술을 통해 표현한 이번 공모전은 창의적인 인재 육성을 위해 진행됐습니다. 90여 점의 수상작에 대한 순회 전시회는 2015년 3월 서울 중소기업청을 시작으로 4월에는 국립과학관 등 16개 기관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육군이 2015년 헌병수사관을 모집합니다. 전 병과를 대상으로 하며 부사관 장기 복무자 중 만 35세 미만이어야 합니다. 1월 15일부터 2월 13일까지 접수하며 전공평가와 면접을 거쳐 3월 13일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헌병 기초반 교육과 수사관 교육은 3월 23일부터 8월 21일까지 육군 종합학교에서 진행되며 자세한 내용은 육군 헌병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해군이 외국군의 최신 교리와 군사 지식을 활용하기 위해 외국 도서 번역관과 감수관을 모집합니다. 현역 장병과 군무원 중 번역 도서 관련 근무 경험자 또는 어학능력 우수자 중에서 선발합니다. 1월 9일까지 해군 인트라넷 홈페이지 게시판 내 번역 도서 목록 중 희망 도서를 선정해 양식에 맞춰 공문으로 보내면 됩니다.
육군이 병영과 가정 사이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개설한 SNS 커뮤니티 수가 3개월 만에 2만 5천여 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병영생활 소식은 물론 생일 축하, 칭찬 릴레이 등 다양한 방식의 소통을 통해서 부모님들의 걱정도 덜어드리고 장병들의 사기 진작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병영문화 혁신을 위한 우리 군의 변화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